오늘이지?
뭐가?
올해의 사원 뽑는 날.
아, 벌써 그렇게 됐나?
아마 또 김슬 씨겠지?
그렇겠지. 김슬 씨가 아마 또 어? 저기 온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이 7월 1일이네요. 자, 올해 벌써 절반이 지나간 만큼 올해도 이제 좋은 성과를 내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회사 대표님께서 올해 사원을 뽑아주셨는데요. 그게 누구냐면요. 축하해요! 김슬 씨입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 김슬 씨 이거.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저기 기획부서에서 크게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우리 쪽으로 갖고 왔어.
이분 되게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기획팀 에이스 아니에요?
맞는데 너무 자세히 할 필요는 없고. 아무튼 김슬 씨한테 맡기라는데 괜찮겠어?
아, 네, 제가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근데 언제까지죠?
한 달 좀 남았나? 근데 그 전에 하던 사람이 뼈대는 잘 만들어놔서 오래는 안 걸릴 거야.
네, 제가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래, 김슬 씨 믿을게요.
이거 봤어요?
뭔데 이게?
아, 이번에 또 대규모 시위했다잖아요. 아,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아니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준 게 누군데 지들이 난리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얘네 뭐 소문으로는 마약까지 한다던데?
아, 말세다 말세.
아휴. 아, 맞다. 아까 뭐 팀장님이 김 대리님한테 뭐 줬던데 뭐예요 그거?
아, 그거? 기획팀 프로젝트라던가? 그거 뭐 나한테 맡긴다는데 이번에 잘 되면 쏠게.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기획팀이면은 아, 그 저번에 팀장님 쫓아내다던.
팀장님이?
아, 모르셨어요? 아니, 기획팀에서 그 프로젝트 맡았던 여자가 있었거든요. 걔가 갑자기 뭐 난리치더니 아, 그 프로젝트도 다 무산될 뻔했다면서요.
아, 정말?
근데 막 알고 보니까 그 여자가 울다가 걸려갖고 팀장님한테 딱. 와.
아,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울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근데 우리 팀장님 일처리 솜씨 이제 알아줘야 돼. 저번에도 마케팅부에서 누가 무슨 코로나 걸렸었는데 걸리자마자 바로 해고. 와. 아무튼 일부에서 잘 되면은 한턱 쏘셔야 됩니다.
알았다, 임마. 꼭 그래야지.
네?
아니야, 너무 늦었다. 빨리 들어가자.
어, 네?
강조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부의 눈물 없는 사회 정책에 대해 강한 반발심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 4시경 대법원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규모 시위가 시작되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정부는 일의 효율성을 따지며 정책을 실시했지만 그 정책이 저의 직장과 삶을 송두리째 뽑았습니다. 이런 악마의 정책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악마의 정책이라고 과대포장을 하며 시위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뒷거래로 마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정보가 입수되어 시민 여러분은 절대 시위대와 접촉하지 않기를 당부하는 바입니다.
김수 씨 이거 월요일까지 좀 부탁해.
아, 그게.
응?
아, 아닙니다. 저 주세요.
어, 별일 없지? 부탁 좀 할게.
네.
김술 씨.
네.
어우, 왜 이렇게 놀래? 괜찮아?
아, 네, 괜찮습니다.
음. 음. 프로젝트는 잘 돼가지?
네네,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 파이팅하고.
아니 그 팀장님 다른 건 다 좋은데 아이, 성격도 좋아. 근데 뭔가 냉정한 그 뭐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도 그래. 약간 뭐 야근도 시키는데 아 너무 배고파 지금. 무슨 일하는 기계 같아.
아, 알았어요. 아니, 오늘은 바쁘고 나중에 갈게요.
무슨 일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할 일이 많아서 일부터 끝내고 가야지. 나 먼저 간다.
제가요.
당신 맞죠? 회사에서 쫓겨났다던. 당신 프로젝트 제가 맡게 됐는데 이런 우연이 또 있네요.
유산을 했는데 프로젝트가 코앞이라고 절 쫓아냈어요. 그런데 그게 웃겨요?
제가 아직 돈이 좀 없어서. 아, 네. 아, 한 달만 시간을 좀 더 주시면. 아, 죄송합니다. 그, 장례식은 없어졌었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저번에 이 마케팅 부서에서 우리가 저번에 부탁한 게 솔직히 말도 안 됐었잖아, 결과물이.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그래. 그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김수 씨, 김수 씨, 김수 씨, 김수 씨 괜찮아?
네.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아, 아닙니다. 저 괜찮습니다.
야, 피잖아. 너 진짜 괜찮은 거 맞아?
아, 저 괜찮습니다. 아, 저 그냥 좀 피곤해가지고.
안 되겠다. 김수 씨 오늘 그냥 집에 들어가.
아, 아닙니다. 저 진짜 괜찮습니다.
야, 괜찮겠어?
아, 네, 저 진짜 괜찮습니다. 저 약만 먹으면.
아니, 김수 씨 말고 프로젝트.
네?
프로젝트 말이야. 자네 지금 그 컨디션으로 힘들겠는데?
아, 아니, 제 말은 그냥 감기예요, 감기.
저번에도 마케팅부에서 누가 무슨 코로나 걸렸었는데 걸리자마자 바로 해고.
아니, 감기가 아니고. 아, 그게 아니라. 아, 이게 뭐냐면.
김슬 씨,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서 쉬어. 현석 씨, 자네 이번에 실적이 어떻게 되지? 우리 현석 씨, 그 3분기 거 좀.
이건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얼마나 그 병원비 하나 못 내가지고 사람이 죽었는데. 아니, 그래. 그 기획팀 그 여자도 이렇게 내쫓은 거잖아.
김슬 씨한테 맡기라는데 괜찮겠어?
아, 그 한 달만 시간을 좀 더 주세요. 장례식은 없어졌었죠?
네 아빠 병원비는 어떻게 됐니?
나중에 갈게요. 그 병원비 하나 못 내가지고 사람이 죽었는데. 기획팀 그 여자!
그게 웃겨요?
그 여자도 이렇게 내쫓은 거잖아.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냐고. 그거 어떻게 느낀 거냐고! 넌 알고 있잖아. 제발.
밥은 먹었니? 네 아빠 유언대로 장례식은 치렀다. 그래도 어떡하냐, 유언인데. 슬아, 일이 많이 힘들지? 몸조리 잘하고 일 끝나면 내려오거라. 조만간 보자꾸나.
팀장님.
이번에 그 김슬 씨가 맡았던 프로젝트 있잖아. 그거 현석 씨가 좀 맡아줬으면 하는데.
아, 제가요? 그럼 김들 대리님은 어떻게?
원래 쓸모가 없어지면 갈아 끼워야지. 응. 아무튼 괜찮겠어?
네.
그때 그 친구가 다 끝내놔서 뭐 마무리만 하면 될 거야.
네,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마워, 현석 씨.
네, 들어오세요.